안녕하세요. 꼬마농부네요. 이번 영상에서는 참외 순지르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그림으로 설명해 드릴게요. 참외 순지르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용어를 먼저 짚고 넘어갈게요. 참외 모종이 이렇게 생겼다고 하면 이 원줄기와 잎을 어미순 또는 어미줄기라고 해요. 어미순의 잎 사이마다 새로운 순이 나오고 이곳에서도 잎이 자라나게 돼요. 이 순을 아들순 또는 아들줄기라고 해요. 아들순의 잎 사이마다 이렇게 새로운 순이 또 자라나는데 이를 손자순 또는 손자줄기라고 해요. 참외는 순지르기를 해줘야 수확을 많이 할 수 있어요. 참외는 암꽃과 수꽃이 따로 피는데 어미순과 아들순에서는 수꽃이 주로 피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암꽃은 손자순에 많이 피어요. 그래서 어미순과 아들순을 잘라내고 손자순에 달리는 열매를 키우는 것이죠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참외 순지르기 방법을 알아볼까요? 모종을 심고 나서 어미순에 본잎이 4-5장 나오면 어미순이 더 이상 자라지 않도록 어미순 끝을 잘라줍니다. 어미순을 잘라내고 나면 덩굴의 마디마다 아들순이 자라납니다. 1번, 2번 아들순은 잘라내고 3, 4, 5번 아들순 중에 두세 줄기를 키웁니다. 1, 2번 아들순을 잘라내는 이유는 그 줄기들이 대체로 가늘고 약한 편이며 원줄기 쪽을 좀 비워두어야 통풍이 잘 되어 벌레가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아들순의 잎이 8장에서 10장 나오면 아들순도 더 이상 자라지 않도록 잘라줍니다. 아들순을 잘라주면 손자순이 더 빨리 자라게 되죠. 세네 번째 손자순까지는 잘라주고 나머지 손자순 4-5개를 키웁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손자순이 자라나기 시작하며 이곳에서 나오는 참외를 길러 수확하게 됩니다. 손자순의 잎이 대여섯 개 자라면 손자순의 끝을 잘라줍니다. 참외 순지르기 방법이 좀 복잡하게 느껴지고 또 사람마다 순지르기 하는 방법도 조금씩 달라서 초보 농부들에게는 좀 까다로워 보이는 작물이에요. 농사 방법에는 정답이 있는 게 아니니 올려드리는 내용을 참고하여 본인 밭의 특성에 맞는 나만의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참외 순지르기 방법이 복잡해 보이지만 초기에 어미순을 잘 잘라주면 좀 수월해요. 잎이 무성해져서 어미순, 아들순, 손자순의 구분이 어렵다면 복잡한 부분을 정리해주는 것만으로도 괜찮아요. 중요한 것은 참외는 어미순과 아들순을 잘라내고 손자순을 키워 열매를 수확한다는 것이니 이 부분만 기억해 두시고 잎이 몇 개 자랐을 때 자른다 하는 것은 본인 상황에 맞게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저도 텃밭에서 참외를 키우고 있는데 조만간 참외 순지르기 하고 키우는 영상 준비해서 찾아올게요. 늘 건강하고 즐겁게 농사 지으시기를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